안녕하세요. 삼국어강사 강지후입니다. 자, 오늘 숙제 확인하는 시간이죠. 숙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 형용사의 위치 일 번, 이 번을 배우셨고 거기에 맞춰서 활용하기까지 해봤어요. 똑똑한 남자를 만나고 싶어 în limba română, 루마니아어로 어떻게 하셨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죠. Vreau să întâlnesc un băiat deștept. 그쵸? 이거는 저는 지난 시간에 한 거니까 지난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자, 떼머 드렸던 거를 확인해 보면서 자, 봅시다. 키가 큰 남자를 만나고 싶어예요. 어떻게 하셨나요, 여러분들? 저와 같이 확인하는 시간이죠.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어, 마치시고 스스로 해주신 걸 확인하는 겁니다. 자, 똑똑한 남자를 만나고 싶어가 요거였잖아요. 우리 이걸 활용하면 금방 할 수 있어요. 키가 큰 남자를 만나고 싶어 마찬가지예요. 전에 한 거랑 달라진 거가, 자, 만나고 싶어 우리 배웠어요. 전에. 그쵸? Vreau să întâlnesc까지 하는 거. 그 다음에 남자까지 똑같고 그 다음 키가 큰 우리 순서 배웠죠? Un băiat 하고 나서 deștept 아니죠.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여기도 일단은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키가 큰 어떻게 하면 돼요? 어휘에서 우리가 배웠거든요. 어휘에서. 자, 어휘에서 배운 거를 활용해 볼게요. Înalt죠. Înalt. 요거 înalt. 이렇게 하시면 키가 큰 남자를 만나고 싶어가 완성됩니다. 그죠? 음. 똑똑한 남자를 보고 싶어요. 이번에는 Vreau să întâlnesc un băiat deștept에서 만나고 싶다가 보고 싶다니까 întâlnesc 바꾸면 되겠네요. 그쵸? Vreau să 보다 일 인칭 văd 였습니다. 그쵸? A vedea 동사 우리 했던 거예요. 그래서 vreau să văd un băiat deștept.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틀리신 분들 확인해 주시고 아 이거였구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작은 여자를 만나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자, 이거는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자, 만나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 내가 만나고 싶은 거니까 eu vreau 하고 나서 만나고 싶어 연결해 볼게요. să 하고 만나다 întâlni에서 întâlnesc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차곡차곡 하셨으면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어려우시면 다시 이렇게 앞부분 다시 학습해 주세요. 자, vreau să întâlnesc 만나고 싶어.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작은 여자 어떻게 하면 돼요? 여자가 먼저 온다 했어요. 그쵸? O fată. 그쵸? 이거는 저번 저번 시간에 했던 단어 o fată 여자. 그리고 o fată 작은이니까 작은도 단어에서 했던 거 여기 있죠. 단어 여기 요렇게 했던 거 작은 mic 에서 여자니까 mică 까지. 됐죠? 그래서 vreau să întâlnesc o fată mică 하면은 되겠습니다. Vreau să întâlnesc o fată mică 이렇게 말을 하겠죠. 그 다음 귀여운 여자를 보고 싶어요. 보고 싶다. 내가 보고 싶은 거니까 vreau să 보다 văd 하면 되겠죠. A vedea 일 인칭. 그렇죠, 여러분들. 그 다음 vreau să văd 그 다음에 누굴 보고 싶은 거예요? O fată 여자를 보고 싶어요. 귀여운 귀여운 어디 있어요? 귀여운 아까 여기서 했던 거, 그죠? Drăguț. 네, 너무 나갔어요. O fată drăguț 하고 어를 붙여주면서 나 여자 꾸미고 있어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 형용사가 여자의 이렇게 앞에 명사의 성에 맞춰서 이렇게 간다는 거. 좋습니다. 이거 됐네요, 벌써. 아하, 그래서 오늘 숙제는 이렇게 네 개의 문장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이것저것 더 해보시고 싶으면 더 해보셔도 괜찮아요. 이런 것을 조합하셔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요 정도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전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뭐 할 줄 알아 또는 복수관사를 이어가면서 여러 가지 문장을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어쨌든 좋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